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인생에서 두 번 다시는 만나보지 못할 그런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일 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다고 했네요. 그만큼이나 사랑했던 여자였는데 지금은 제 잘못으로 인해서 헤어진 상태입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자친구의 친한 친구와 실수를 했는데 걸려버리고 말았던 거죠. 아무튼 제가 여기다 이렇게 글을 보내는 이유는 저는 아직도 여자친구를 잊지 못했고 헤어진 여자친구를 어떻게 하면 저에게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지 현명한 많은 분들에게 조언을 좀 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제 여자친구를 처음 만나게 된 건 친구네 대학교 축제에 놀러갔다가 우연치 않게 처음 보게 됐습니다. 정말 예쁘다는 말로도 모자랄 정도로 제가 태어나서 그렇게 예쁜 여자는 본 적이 없을 정도였죠. 그저 첫인상만으로도 곱게 자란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나타날 정도였고 부잣집 막내딸 포스에 사랑받고 자란 사람의 느낌이랄까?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그녀가 입고 있는 옷이며 가방이며 액세서리를 보면 대학생의 능력으로는 과분할 정도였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명품 의류 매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기 때문에 진품이라는 건 바로 알 수가 있었죠. 아무튼 돈이 많아 보이는 그런 모습 때문이 아니라 그냥 처음 보자마자 심장이 울컥할 만큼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제 친구한테 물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여자는 누구냐고, 네가 원하는 거 뭐든지 다 들어줄 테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제발 한 번만 소개만 좀 시켜달라고 했죠. 그러자 제 친구는 넘볼 사람을 넘보라고 말하면서 저 여자는 이 학교에서도 유명한 퀸카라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랑 어울릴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 말을 듣고 포기를 하는 성격이었다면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남들과 달리 이상하게도 안 된다고 하면 더욱 더 하고 싶은 그런 이상한 성격이 있었죠. 그래서 저는 친구에게 그냥 소개만 해주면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인사만 시켜달라고 했더니 친구는 너 말고도 능력 있고 잘생긴 남자들이 줄을 섰다면서 절대 안 된다고 완강히 거부하더라고요. 사실 친구가 제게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저는 친구의 반응을 보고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제 친구도 그 여자를 좋아한다는 느낌을 받았던 거죠. 하지만 친구가 그 여자를 관심이 두고 있건 말건 저는 제가 첫눈에 반한 그 여자를 포기할 수가 없었고 그냥 제가 직접 그녀에게 부딪혀보자는 생각에 그녀의 대학교에서 그녀를 기다렸었죠. 그리고 앞뒤 가리지 않는 제 성격 덕분에 그녀에게 다가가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친구의 이름을 말해주면서 얼마 전 대학교 축제에 놀러왔다가 보게 되었다고 인사를 건네었고 그녀는 당황스러운 상황에 어색하게 인사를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직접적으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실 그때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다고 말이죠.
혹시 시간 있으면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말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단칼에 거절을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그녀를 만나러 계속해서 그녀의 학교로 찾아갔고 계속해서 구애를 하였습니다. 사실 계속해서 저를 거절하는 그녀를 보니 저도 모르게 오기가 생겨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쫓아다녔습니다. 그렇게 이 주라는 시간이 훌쩍 흐르게 되었고 저의 끈질긴 구애를 받고 그녀는 정 그렇다면 커피나 한잔 마시자고 승낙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처음으로 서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고 나름 유쾌하게 말을 잘하는 제 매력을 좋게 봐줬는지 그날 이후로는 예전과 달리 그녀도 서서히 제게 마음을 열어주었죠. 결국 몇 번의 데이트를 더하게 되었고 결국 그녀와 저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제 이상형이 피부 하얗고 귀엽고 러블리한 스타일에 또 그렇다고 너무 순하진 않고 어느 정도는 여우 같은 여자인데 제 여자친구가 딱 그런 여자였습니다. 그냥 누가 보더라도 저한테는 너무나도 과분할 정도로 완벽 그 자체인 여자였었죠. 외모적으로도 너무 예쁘고 성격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말 행복했고 여자친구를 만나면 만날수록 더 빠져들고 좋아지는 감정이 커지더라고요. 그렇게 점점 더 새로운 면을 발견해갈수록 더 좋아졌습니다. 진짜 그때 당시에 제 마음은 이 여자는 내 인생을 걸고 놓치지 말아야겠다. 내가 만약 결혼하게 된다면 그 여자는 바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여자친구여야 된다고 매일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행복했고 한없이 여자친구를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만남이 이어져 가다 보니 시간이 흐를 만큼 흘렀고 이제는 여자친구와 잠자리를 가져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분위기 조성에 들어갔었죠. 당연히 여자친구도 승낙하고 하룻밤을 같이 보낼지 알았는데 돌연 여자친구가 거부를 했습니다. 저를 짐승 보듯이 바라보면서 완강하게 싫다고 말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도 알겠다고 하고 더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다 지쳐서 저는 용기를 내어서 다시 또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는 또 거부를 하더라고요. 저도 남잔데 정말 자존심도 상하고 얘가 나를 정말 사랑하긴 하는 건가 라는 생각에 화도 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날 사랑하긴 하냐고 말하니깐 여자친구는 오빠야말로 날 사랑하는 건지 내 겉모습을 사랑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도리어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그렇게 서로 싸우고 나서 제가 알겠으니까 이제 너한테 하자고 안 하겠다고 약속하고 화해를 했습니다. 그 후에도 여자친구랑 그냥 만나서 영화 보고 밥만 먹었지만 좋은 건 여전했습니다.
근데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울컥할 때도 있고 진짜 많이 자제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도 어느 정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 일로 여자친구에 대한 제 마음이 절대 변하거나 하진 않았고요. 그래도 순간순간의 유혹을 떨치는 게 너무 힘들었고 저도 남잔데 다른 여자한테 눈이 가고야 말았습니다. 몇 번 만나주고 술 좀 마시면서 입에 발린 사랑한단 말을 해주니 몸이고 마음이고 다 주더라고요. 그렇게 여자친구 몰래 여러 명의 여자들을 만나고 다녔습니다. 네. 한마디로 바람을 피고 다녔던 거죠. 여자친구에게 미안한 마음도 있었지만 솔직히 좋더라고요. 그렇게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즐기는 순간에는 여자친구고 뭐고 생각도 안 나고 그렇게 몰래 만나다 결국에는 바람피는 사실을 여자친구가 알게 되었고 저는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 울지도 않고 화도 안 내고 할 만만 해버리고는 매정하게 돌아서서 가더라고요. 그땐 여자친구가 어떤 마음일지 돌아서서 울진 않을지 걱정보다는 지금처럼 다른 여자들과 쉽게 쉽게 만나는 게 더 좋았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자유롭게 이 여자 저 여자 부담 없이 두루두루 만났습니다. 여태 어떻게 참았나 할 정도로 지금 생각해보면 제 스스로도 심할 정도로 막 놀았던 것 같습니다. 그 짓도 막상 며칠 하다 보니깐 슬슬 시들시들해지더군요. 그제서야 저는 헤어진 여자친구 생각이 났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후회가 되기 시작했고 진짜 가슴이 아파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여자친구에게 다시 연락을 하게 되었고 제 연락은 다 피하고 직접 집 앞으로 가서 연락했지만 만나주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뼈저린 반성을 하면서 몇 날 며칠을 빌었습니다. 결국 여자친구와 저는 만나서 얘기를 하게 되었고 잘못했다고 다신 안 그런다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렇게 빌면서 애걸복걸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울면서 얘기를 하니 여자친구도 마음이 약해졌는지 아무 말 안 하고 저를 꼭 안아주더라고요. 정말 사죄하는 마음으로 여자친구한테 그 이전보다도 훨씬 더 잘해줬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게 병인지 뭔지 또 다시 도저히 참지 못하고 저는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 걸리고 여자친구는 말 없이 떠나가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 버렸습니다. 그래도 정이 많은 제 여자친구는 제가 또 우니깐 어쩔 수 없었던 건지 마음이 약해져서인 건지 제 용서를 또 다시 받아주더라고요. 바보같이. 미안한 마음이 더 커지게 되었고 저는 그 이후로 이젠 정말 마음 다잡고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별탈 없이 몇 달이 지나갔고 저희가 만난 지도 일 주년이 다가오더라고요. 여자친구에게 정말 잊지 못할 하루를 선물하고 싶어서 진짜 준비를 열심히 많이 했습니다. 한 달 전부터 계획하고 준비하고 하지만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이 일이 이렇게 커지게 될 줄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기념일을 준비하는 과정을 제 여자친구와 제일 친한 친구가 몇 번 도와줬었습니다. 그 친구는 제 여자친구랑 십 년지기에 정말 친자매처럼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준비는 순조롭게 마무리되어갔고 일 주년 되기 전 날 도와준 친구들과 모여서 기분 좋게 술 한잔을 했습니다. 조금만 마신다는 게 그날따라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많이 마신 게 문제였습니다. 일어나 보니깐 제 집이더라고요. 옆에는 제 여자친구의 제일 친한 친구가 누워있네요. 제가 진짜 죽일 놈이죠. 여자친구의 친구랑 이런 실수를 저지르다니요. 인간도 아닌 놈이죠. 욕하셔도 할 말 없습니다. 정말 술 때문이라고 당당하게 말하기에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네요. 무의식 중에 또 다른 여자랑 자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던 건지 도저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놀라서 멍하니 있는데 그 친구가 일어나더니 걔도 놀래서 허겁지겁 나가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 볼 면목이 없었습니다. 정말 딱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정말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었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진짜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그 친구와 저 이렇게 둘만 입 다물고 있으면 없었던 일이 되겠지만 그날 같이 있던 친구들은 어떻게 할 것이며 저랑 잔 친구가 제 여자친구한테 미안하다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 싶었습니다. 그리고 차마 그 상황에서 그 여자애 보고 여자친구에게 비밀로 해달라면서 말을 맞출 수가 없겠더라고요. 여자친구에게 어제 있었던 일들을 술을 마셔서 실수한 거라고 사실대로 말하고 용서를 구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절대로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용납이 되지 않았을 너무 큰일이 벌어졌기에 정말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일 주년이고 뭐고 저는 심적으로 너무 불안했고 또 여자친구에게 미안하고 딱 미치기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초조한 시간이 흐르고 여자친구한테서 연락 한 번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아직 여자친구가 모를까 하는 생각에 저녁이 다 되어서야 어렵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걸어봤지만 신호음만 들릴 뿐 처음에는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마음이 초조하기 시작했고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두 번, 세 번, 그렇게 몇 번을 더 전화를 걸었더니 그제서야 받더라고요. 하지만 전화를 받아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걸 보니 받자마자 느낌이 바로 오더라고요. 저도 여자친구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겠고 그렇게 몇 초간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는 천천히 아무 말 없이 여자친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것 외에는 아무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하나 싶었습니다. 일단 만나자고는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하면서 생각을 했고 그렇게 또 몇 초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여자친구가 울어서 그런 건지 다 잠긴 목소리로 일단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하고 나갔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해서 멀찌감치 보니 제 여자친구 앞에 여자친구의 친구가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더군요. 정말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결국 다 알아버렸구나. 그렇게 저는 마음을 다잡고 여자친구의 친구 옆으로 가서 앉았습니다. 그렇게 셋 다 아무 말도 없이 몇 분이나 가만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랑 그 친구는 면목이 없어서 변명도 사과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이나 시간이 흐르고 나서 여자친구가 먼저 언제부터였냐고 묻더라고요. 그 친구는 정말 그런 거 아니고 술 먹고 정신도 없고 실수로 벌어진 하룻밤이었다고 주절거리면서 변명을 하더라고요. 저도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하는데 너무 큰 죄책감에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안 나오더군요. 여자친구가 또 말없이 앉아있다가 한참 후에 말을 시작했습니다. 둘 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오늘 그런 사람들을 잃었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파. 너무 못됐다 진짜. 그리고 오빠는 항상 나는 오빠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지. 오빠 다른 여자들 만나고 왔을 때 내가 왜 다시 받아준 것 같아? 내가 바보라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서? 헤어지자고 말하고 돌아서니깐 앞이 안 보이더라. 눈물이 너무 흘러서 앞이 안 보였어. 내가 집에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 안 나. 그렇게 마음 아팠는데 왜 다시 받아줬을까? 또 그럴 거 뻔히 다 아는데 왜 그랬을까? 내가 진짜 오빠 안 사랑했다면 절대 다시 안 받아줬어. 내가 마음 약해서 받아준 줄 아는데 나 그렇게 마음 안 약해. 오빠 사랑하니까 옆에 없으면 나도 못 견딜 것 같아서 받아준 거야. 다시 그럴 거 알면서도 받아준 거야. 그러면서 펑펑 울더라고요. 전 여자친구 우는 거 처음 봤습니다. 제가 그렇게 다른 여자 만나고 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헤어지자고 했었는데 말이죠. 쌀쌀맞게 말하고 돌아서던 그 애가 우는 모습 보이기 싫어서 돌아서서 그렇게 눈물 흘리고 있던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항상 제가 더 사랑하고 있는 느낌에 더 닥달하고 힘들게 하고 다른 여자 만나는 것도 속으론 어느 정도 여자친구 탓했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정말 멍청하고 정말 죽일 놈이에요. 여자친구가 울면서 다 갈라진 목소리로 친구한테도 몇 마디 하고 그렇게 울면서 마지막으로 말하더라고요. 오빠가 기대하라던 일 주년이 이런 거였어? 정말 대단하다. 둘 다 사람이 제일 무섭다던데 그 말이 맞네. 둘 다 너무 무섭다. 어떻게 뒤에서 그런 짓을 할 수 있어. 이제 다신 만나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 내가 추억할 수 있는 모든 행복한 기억에 항상 두 사람이 다 존재했는데 둘 다 나에게 정말 잔인한 짓 해줬네. 이번 일은 정말 내가 살아오면서 제일 최악의 상황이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극복이 될 수는 있을지 나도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울면서 여자친구는 뒤돌아서 갔습니다. 저랑 여자친구의 친구 둘 다 아무 말도 못하고 그렇게 가는 모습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고 도저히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 일이 일어난 지 지금 이 주라는 시간이 흘렀고 매일매일을 정말 힘들게 버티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칭얼거리는 거 밖에 안 될 거란 거 잘 압니다. 당연히 지금 제 여자친구는 더 힘들 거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핸드폰을 껐다 켰다 하고 안 받을 거 알지만 전화해볼 용기마저 저에겐 없습니다. 면목이 없어서 숨 쉬는 것도 죄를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제 꼴도 정말 엉망이고 너무 힘드네요. 제가 잘못했고 다시 그 일을 되돌릴 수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지만 정말 그 여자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어요. 술을 마셔도 취하지도 않고 잠도 잘 수가 없습니다. 전 어떻게 해야 떠나버린 제 여자친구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여자친구가 이 글이라도 보면 좋겠지만 컴퓨터를 잘 안 하는 친구라서 볼 일도 없고 무슨 정신으로 쓴 건지도 모르겠네요. 어떤 조언도 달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